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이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아멘. 요즘 정보통신 분야에서 스타트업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스타트업이라는 말의 정확한 뜻은 컴퓨터 시스템의 하나의 특정 프로그램을 이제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스타트업이 기업을 새로 시작하거나 준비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현재의 어떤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치보다 미래의 가치로 평가되는, 그래서 어떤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런 기업을 뜻할 때 스타트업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직 기술 중심의 회사라는 것이죠. 미국의 아이티 단지로 유명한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처음 이 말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여기에 많은 기업들이 진출해 있었습니다. 이 단어가 또 다른 의미로도 사용되기도 하는데, 이 아이티 기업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나 어떤 창업을 시작할 때 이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작은 좀 힘들었지만 나중에는 그 일이 또 익숙해지기 때문에 보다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고 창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특별히 요즘과 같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뭔가 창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또 그 일이 성공을 거두는 것이 쉽지만 않지만 또 이것을 도전하는 사람들은 꾸준히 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익숙해져서 이름을 대면 알만한 그런 온라인 상거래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들 기업들 중에는 처음에는 단순하게 주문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음식을 주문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대기업을 이룬 업체들이 있습니다. 배 땡땡땡 땡땡, 뭔지 아시겠죠? 쿠 땡. 예. 이런 기업들은 이제 시작은 처음에는 단순한 거였는데 지금은 엄청난 기업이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불과 한 십오 년 전에 이제 벤처기업이라는 게 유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벤처기업이라는 것은 정부에서 요구하는 그런 어떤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맞는 인증을 받아야지 이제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스타트업은 인증 과정, 이런 인증 과정이 없어도 나에게 어떤 확실한 기술이나 어떤 아이템만 있으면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이 그런 벤처기업과는 또 다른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어떤 것들, 그래서 성공하기 위한 어떤 자본도 있어야 하지만 전략과 그런 기술과 아이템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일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또 연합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성경도 여러 부분에서 인생의 성공과 또 인생의 실패에 대하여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세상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 전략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전부이지만 그 믿음을 영위하고 그 믿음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한 방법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펼쳐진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하지 못한다면 그저 눈앞에 좋아 보이는 것을 쫓다가 사단이 결국 쳐놓은 돛에 걸려 넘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갈수록 갈수록 영적인 전쟁이 치열하다는 것을 깨닫고 이런 믿음의 전략을 반드시 세우면서 우리의 생활을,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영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한편에서 이 승리의 방법으로 신통이면 인통이고 인통이면 물통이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하나님과 통하면 사람과 통하고 사람과 통하면 물질과 통한다 해서 가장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이 이제 성공의 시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사실 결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게 되면 우리도 여전히 똑같이 물질주의 그리고 잘못된 번영주의의 세계관으로 빠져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의 목적이 세상의 성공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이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힘이 센 사람보다 더 강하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 기운이 센 사람보다 더 강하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볼 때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옆에 분들에게 묻기가 좀 그렇지요. 내가 지혜로운 사람인가요? 한번 물어보실까요?
지혜로운 사람처럼 보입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스스로 이것에 대해서 답하기가 뭐 부끄럽다거나 쑥스럽다면, 아니면 아, 어떻게 그거를 말로 할 수 있겠냐라고 답을 한다면 그 지혜라는 말에 대한 우리도 여전히 세상적인 기준과 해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혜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로는 사물의 어떤 이치나 상황을 또 깨닫고 그것을 정확하게 처리해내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지식이라는 말은 또 교육을 포함한 어떤 대상을 배우고 알게 된 이, 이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지혜가 있는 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어리석음을 알고 또 인간의 약함을 또한 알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 성경이 가르쳐주는 그 지혜와 지식이 아닌 세상이 말하는 지혜와 지식을 따라 자신 앞에 펼쳐져 있는 부와 명예와 권력을 더 앞세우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쟁이 이어져 왔습니다. 무력에 의한 전쟁도 있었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지만 어떤 권력과 이권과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유지하기 위해 싸우게 되는 그런 전쟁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희생은 어쩌면 이루 말할 수 없는 끔찍한 일들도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무력과 폭력이 있었다면 오늘날은 미디어라는 거죠. 미디어를 통하여서 전쟁과도 같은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단 일 분이면 맞죠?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무분별한 정보는 사람들을 혼란하게 만들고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았는데도 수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이 팩트라고 여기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이 미디어라는 힘이 상상을 초월하게 됐다라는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영상 매체가 너무나도 발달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언론과 방송사들도 이 미디어 사업에 많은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교회도 예외는 아니겠지요. 저희 교단에 속해 있는 서울의 한 대형 교회는 굉장히 보수적인 교회고 또 칠십 대, 팔십 대 분들이 많은 교회인 대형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어, 올해 처음으로 영상 관련 분야에 소질이 있는 부교역자를 청빙했다고 이렇게 제 그 같은 동기가 그 교회에 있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그 영상 전문 할 수 있는 교역자를 청빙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이런 말들은 익숙한 것이겠지요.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요즘 초등학생들과 중고등학생들에게 장래에 꿈꾸는 직업이 뭐냐고 물으면 예전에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뭐가 일 순위일까요? 유튜버입니다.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가 되는 것이 꿈이라고 말하는 친구들을 쉽게 보게 됩니다. 예전에는 선망의 대상이었던 그런 직업군들이 이제는 후순위로 밀려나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아이들이 그냥 멋져 보이고 사람들에게 드러나 보이기 때문에 유튜버가 되겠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구독자와 조회수에 따라서 연봉으로 따지면 수억 원에 해당되는 영상 수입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인기도 얻고 유튜버가 되고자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온라인의 어떤 매체 유튜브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디어라는 힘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의 어떤 문화의 영역이라고 볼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유튜브 미디어라는 세상을 통해 사회와 문화 그리고 정치와 종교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세계관을 형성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영상을 주로 접하는가에 따라서 내가 가진 생각, 내가 가진 사상조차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말을 쓰느냐, 트랜스미디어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트랜스미디어라는 말은 어떤 경계를 넘어서 서로가 융합하는 현상을 뜻하는 말입니다. 서로가 계속해서 연결된 하나의 컨텐츠들을 제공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렵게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유튜브를 즐겨보신다면 내가 검색하지도 않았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즐겨보는 것 영상들이 화면에 뜨는 것을 자주 보셨죠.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검색을 해주는 것입니다. 내가 검색하지, 검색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관심 있을 만한 분야의 영상의 화면들을 계속해서 제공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사실은 내가 그와 관련된 영상을 한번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점점 계속해서 연결되어서 내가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다른 영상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지성의 제자도라는 책을 집필한 알리스터 맥그래스라는 교수님은 우리가 기독교 신앙의 가치관을 가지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독특한 기독교적인 방식으로 우리 자신과 세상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어서 세상을 인식하는 새로운 길을 제공한다. 그 길에서 우리는 세속 문화와 자연 세계에서 취할 수 있는 사고 습관과는 전혀 다른 사고방식을 얻게 된다. 그래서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가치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 책에서도 이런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지만 오늘날의 문화와 가치관을 형성하고 주도하고 그런 어떤 많은 미디어들의 대부분이 결국에는 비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뛰어난 언론인이나 또 미래학자 중에는 목사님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세상의 대부분의 방송과 세상의 언론과 미디어는 우리의 기독교가 현실을 바라보는 관점이 시대에 뒤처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타협을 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그래서 일부 기독교 매체에서 어, 그렇지 않음을 나타내기 위하여서 많은 부분에서 추구하는 모습들이 성경적인 가치관이 아닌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가치관을 똑같이 흉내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믿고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세상이 요구하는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 다 들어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지혜를 강조합니다. 그 지혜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의 승리를 가져다주는 첫 출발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오늘 읽은 잠언 이십사 장의 앞부분에서는 악인과 지혜 있는 사람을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 악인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 그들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잠언 이십사 장의 전체의 메시지, 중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어라는 것에 있습니다. 악인을 생각할 때 세상에서 어떤 온갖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악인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을 떠나 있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만족과 자신의 유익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가리켜서 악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형통해 보이는 악인의 삶의 방법에 미혹이 되어서 그들과 같은 방식으로 살고자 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또 그렇게 반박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길의 마지막에 대하여서 성경이 증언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멸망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조차 가져서도 안 되고 생각조차 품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이 악인과 지혜 있는 자를 표현함에 있어서 악인도 사람이고 지혜 있는 자도 사람인데 둘 다 사람을 뜻하는 단어를 쓴 것이 아니라 각각 다른 표현을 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악인에 해당되는 사람의 의미는 약하고 병들었다라는 의미의 단어를 히브리 단어를 사용하였고, 지혜 있는 자에 대해 해당하는 사람의 그 의미의 단어의 뜻은 능력이 있는 사람, 전사와 용사, 그리고 또 지휘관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표현이었습니다. 악인은 결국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멸망하고 사라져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 표현하고 있고, 지혜로운 사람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지식을 가진 사람이 강하고 더욱 강성해지고 더욱더 강해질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이 말씀은 앞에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들과 연결해서 바라보아야 됩니다. 앞에서 지혜 있는 자가 강하고 더욱 강성해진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승리가 힘이 아니라 지략이 많음에 있다라고 조금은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데 연결해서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느냐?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바꾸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반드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전략과 지략이 많은 사람이 승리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일 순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일 순위고 거기에 따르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다른 번역본을 보면 먼저 공동 번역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전이 서야 싸울 수 있고 좋은 참모가 많아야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새번역 성경은 전략을 세운 다음에야 전쟁을 할 수 있고 참모가 많아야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예로 들고 있다라는 거죠. 단지 어떤 힘과 무기와 전투의 능력만을 가지고서 전쟁에 임해도 승리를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많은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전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지혜라는 것이고 그 지혜를 누가 주시느냐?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나 자신이 아무리 좋은 조건과 어떤 자격을 갖추었다고 해서 이 인생의 무대에서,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삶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하는 자가 참된 승리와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삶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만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지혜가 필요하고 지혜로운 다른 사람의 전략 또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지혜라는 것이고 바로 지혜라는 그 전략이 승리를 가져다 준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역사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있다면 한 사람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입니다. 임진왜란에 있어서 삼 대 대첩이 있습니다. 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진주대첩, 행주대첩, 그리고 한산도 대첩이죠. 이 한산도 대첩에 있어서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이 조선의 수군은 임진왜란 당시에 이제 일본군을 크게 대파하였죠. 그런데 우리가 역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 모든 전력에 있어서 일본군이 유리했고 압도적인 군사력을 일본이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한산도 대첩에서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바로 임진왜란 그 당시에 일본군을 크게 대파했다라는 거죠. 일본 왜군을 한산도 앞바다로 끌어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전략을 학익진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일본 전선에 혼란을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왕좌왕하면서 일본의 왜군들이 도망을 가는데 역사의 기록을 보면 마흔일곱 척을 부수고 열두 척을 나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조선의 수군은 이 싸움에서 일본 수군의 전력을 다 무력화시켰고 남해안의 해상권을 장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일본의 수군은 조선으로 들어가는 육로의 길을 확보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지에 남아있던 일본군의 식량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했고 결국 큰 피해를 봤다는 것이 역사의 기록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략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으로 못할 것이 없다라고 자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면 충분하겠지라고 여길지라도 반드시 성공하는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됩니다.
능력과 소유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삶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전략을 세워야 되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인생의 승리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과 같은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소유가 지극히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또 인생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역사를 통하여서 정보와 전략의 중요성을 생각하면 또 하나의 전쟁을 떠올리게 됩니다. 태평양 전쟁 당시에 일본이 미국의 진주만을 공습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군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이 차 세계대전 중에 가장 큰 전쟁이라 불렸던 어, 이 결정적인 것이죠. 바로 이 미드웨이 해전이 일어났습니다. 태평양 전쟁이 사실은 미군이 끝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니미츠 사령관이 부임했을 때는 마치 가라앉기 직전에 배의 선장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왜냐, 진주만의 공습 이후에 위기와 절망에 있는 함대의 사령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패전 처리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남은 것 처리하고 그냥 물러나라는 듯이 부임했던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어떤 상황이 있었느냐? 일본은 북태평양의 이 미드웨이 섬을 가지고 많은 열도를 점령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때 일본, 이 일본 해군의 이러한 움직임을 미리 파악했던 것이죠. 거기에 대한 정보를 해독하였고 결국 마지막에 철저한 대비를 세웠습니다. 몇 차례 공습이 이어졌고 미군은 이제 일본의 항공모함들을 다 함몰시켰죠. 전쟁에서 군사 전문가의 전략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의 사령관이었던 체스터 니미츠는 그들에게 바로 정보와 전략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결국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식민지로 삼았던 마지막 남아있던 두 곳이 있었습니다. 그 두 곳이 어디냐? 만주와 바로 우리, 우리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모든 식민지를 빼앗겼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끝까지 저항하고 버텼습니다. 자살 특공대로 위장해서 미군에 계속해서 피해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항복을 선언하면 자신들이 주둔해 있던 우리나라와 만주에서 일본군을 철수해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버텼습니다. 결국 군사 중요 거점이었던 히로시마에 바로 원자폭탄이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역사를 잘 아는 것처럼 우리에게 팔일오 광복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역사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그저 그렇게 인간 사회에서 일어나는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보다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원치 않았던 희생이 일어나고 바라지 않는 대로 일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지혜를 얻고 삶의 전략을 세워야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칠 절은 지혜가 가진 진정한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지혜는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 높다는 것은 아무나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룰 수 없다라는 것과 같은데 원어적인 의미로는 아주 순수함, 가까이 할 수 없는 어떤 고귀함을 뜻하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결국 미련한 자가 지혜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결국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문이라는 곳은 여러 가지 역할을 했던 장소였습니다. 회의의 장소로도 쓰이기도 했고 법정의 어떤 역할을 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누군가가 발언을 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이 중요한 인물이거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질 정도로 인정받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 둘러서서 무대에 있는 소수의 사람들에게 집중하게 된다라는 거죠. 내 발언이 사람들에게 들려지고 내 발언을 사람들이 받아들인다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입을 열지 못한다라는 것은 결국 내가 말하는 것이, 내 발언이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과 같고 무시당하는 것과 같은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미련한 자가 지혜에 미치지 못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는 것은 결국 지혜의 가치를 알지 못한 것에 대한 결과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처럼 아무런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자처럼 여김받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이나 신앙의 공동체의 진정한 가치는 많은 것을 소유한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전략을 하나님 앞에 세워서 하나님께서 성공으로 이끌어 주시는 인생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세우는 듯 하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끄시는 과정이 되게 하고 내가 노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힘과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하는 은혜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전략을 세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의 성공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